여섯 시 사십일 분. 나 어떻게 나오는지 봐봐.
존나 유튜브 같이 나와.
주르르 주르. 찍었다. 이거 뭐가 썼는지 알아?
고개가 안 안
이 아침밥이고요. 뭐 샀어?
아니요. 잠시 들고 계시고요.
네.
이랬는데.
여덟 시 삼십일 분. 오늘 몇 시까지 있을 거예요?
나 잘 나와. 나 개 잘 나와.
오늘 몇 시 예상? 퇴장 몇 시?
캡처해야지.
응, 안 보내줘.
손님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.
야, 진짜 속눈썹 바짝 올라갔다.
에버랜드 멤버십 솜사탕은 모바일 앱을
이채원이 살짝 더 커.
어, 이채원이 더 큰데?
무슨 소리야? 얘 이렇게 봐봐.
아니, 진짜.
대기하실 때는 한 줄서기 부탁드립니다.
맨 뒤로 가.
뒤쪽으로 살짝만 이동 부탁드립니다.
씨발. 잘 나온다고?
야, 나와, 잘 나와.
인성. 인성 뭐야?
존나 웃기네.
아, 그냥 둘둘 나눠서 가면은 아니 근데 아씨, 니 새끼 못 믿겠어.
나 믿어. 그냥 빨강으로 가는 게 나아, 넷이. 아니야, 빨강으로 가는 거야.
그렇지. 널 어떻게 믿어?
어,
여기도 입구가 있는 거야?
응. 아니, 그냥 여기가 입구인데 여기 두 갈래로 이렇게 나뉘어놓은 거지. 이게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.
아, 아,
근데 여기 생각보다 진짜 가파르던데?
어떻게 해야 되지?
그지?
뛰기 준비 중입니다.
말씀드립니다.
지금 몇 시인지 보여주세요.
에버랜드 멤버십 솜사탕은 모바일 앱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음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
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홉 시 오십 분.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몸 풀어.
고맙습니다.
오늘은 <laughs> 에버랜드에 왔어요.
이제 물 안, 물 안 벌, 물 안 먹을 거지?
셋, 고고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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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네. 지금 약간 다리
준비하세요. 다리 푸세요.
야, 걱정 마.
야, 씨, 야, 저거 봐. 뛰, 뛰는 거 봐. 어떡해.
빨리 와.
야, 막았네, 여기.
너, 너.
야. 야, 일로 와. 야, 애들 어딨어?
더 많이 풀어가.
씨발.
나 휴대폰 내 거 줄게. 내 걸로 찍어볼래?
야, 몇 시야?
일단 중독이다.
야, 진짜 오 분이나 지금 열 시 오 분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야, 니네 뭐야? 야, 진짜.
금방 우리 낙오됐어.
야.
와, 대박이다.
아니, 아예 빨간 줄을 막아놨더만.
어, 맞아, 막아놨어.
어.
그것도 이제 이거 담으라고.
편하겠다, 야.
야, 나 존나.
괜찮아?
나 잘 뛰지?
어, 개잘 뛰어.
근데 뛰다가 나 힘든데 한현지 야, 뛰어!
근데
잘
진짜?
대박이다.
내가 조금 이김.
얘 쓰고 나 다음 다음에 내가
아, 나 이거 아니었으면 더 잘 뛸 수 있었는데.
남들 뛰니까 다 뛰어야지.
아.
너 왜 이렇게 너 채를 왜 이렇게 굴냐?
그래도 진짜 사파리 사십팔 분 대기밖에 안 돼가지고.
나는 두 빨리 해봐.
어.
했는데 사십팔 분. 야, 그럼 이거 하고, 하고 가면 돼.
사십팔 분 대기. 바로 가면 돼?
어차피 이거
김밥 올라올 것 같다고 진짜 불안치고.
이 정도면.
일행분들이 아직 합류하지 않으셨다면 오른쪽에 있는 근무자에게
만났다.
일행 아직 안 오신 분 손 들어주세요. 일행 아직
판다월드 삼십오 분 입장합니다. 이거 했는데 왜 안 떠? 정면 스크린이 여기가 많아.
어디 갔어? 이제
야, 뭐 다 나와 있냐?
자연스러워. 에, 에, 저, 에.
저희 판다월드에 있는 쌍둥이 판다 루이바오 후이바오는 아침에 일찍 나와서 아침에 일찍 들어갈 예정입니다.
한국 호랭이.
이천은 오늘 이천 존나 이빨 보이면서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.
아, 이채원을 찍으려 했다고?
어, 이천 존나 막 그냥 한방 웃으면서.
<laughs> 아니, 이게 미소가 나올 수밖에 없던데?
그니까.
야, 이거 개웃기다. 지름길 지워짐. 왜요?
이거 내 거 아니야, 이거.
어? 새가 있... 이제 내 거로 장, 장악했어?
어, 나, 나 소스.
오케이. 인데 어떻게 알아? 아까 뒤에 나 얼굴 나와. 얼굴 나와.
아, 열정 포토 좋은데 좀 적당히 하세요.
여러분 입장하실게요. 반갑습니다. 천천히 입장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왔다가
예은이 왔다가 슬아.
이슬. 아, 미안해, 뭐냐?
매니저분이랑 같이 오셨네요.
네. 예.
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네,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과 같이 모험에 떠나게 될 피터 캡틴이에요. 보여, 짜잔. 예, 여러분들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니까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. 남는 건 사진입니다. 자, 이렇게 저희는 첫 번째 동물 친구 우리 한국 코리안 친구들 만나보셨고요. 다음으로는 조니의 왕. 네, 저 친구들을 만나보시기 전에 먼저 만나볼 동물 친구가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의 자, 우리 하이에나 친구들 어머나 한 마리 빼고 전부 다 자빠져 자고 있는데요. 아이고 아이고. 지금 카메라로 드세요. 왜냐면 라이온킹이 등장합니다. 쓰리, 투, 원, 쪼쪼. 자, 여러분 저희가 다음 자, 우리 반달가슴 친구들은 천연기념물 삼백 명 성장 속도가 서 안녕 이라고 하면서 저의 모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
티아라 보비 보비.
발까지 찍어야 돼. 이렇게.
뭐 사셨어요?
어. 이거 있는데 하나 더 사려고요.
얼굴 다시 가져가시고.
네. 아, 얼굴?
얼굴 기스가 너무.
먹는 건 너가 찍, 너가 너가 찍어라.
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에.
조금 짭짤하다.
반으로 해서 먹어볼게요.
음. 아, 너네들이 커플룩 같다, 야. <laughs>
누나 다를게요.
커플이실게요.
어, 게임 있, 어, 게임하는 거다.
뭐 게임하는 거 해봤어?
나 했었어. 나 그래서 그 흰 색깔 사갔어, 흰 색깔.
진짜? 너, 너, 아.
유니콘, 어, 매매.
뭐 하세요?
아, 이거 먹다 뱉은 거 아니고 <laughs> 그냥 젓가락에서 떨어진 겁니다.
먹어.
시원하고 얼굴 랜덤.
썰매 타러 갑니다. 어, 스노우 야드 저긴가 봐. 스노우 야드.
뭐 타러 가세요?
아니, 썰매 타러 가고 있어요. 이 네 명이서 타는 거 눈썰매 있는데 너무 가파라요, 지금. 야, 니 그러고 가봐. 야, 사람 개 많은데?
저, 저거 사람이야?
어, 여기까지 줄 서 있는 거야.
어.
우와.
와.
와. 썰매를 탔는데 어땠어요? 썰매는 <clears throat> 사십 분 기다렸는데
썰매는 빨랐어요. 빨랐어요. 아니, 그냥 빠졌지도 않아. 채원님 아니세요?
어, 맞아요. 어, 안녕하세요.
아, 너 존나 튀어.
네.
아빠는 계속 푸바오래 꼬바로.
우와. 음. 팝콘의 냄새를 못 참고 추러스 먹으러 갑니다. 추러스. 줄이 이렇게 길어.
어,
두 번째.
근데 지금 이 목소리가 더 클 것 같은데? 그니까 사람들 다 그 소리. 아, 그래? 어. 그리고 밖에 놀이기구 소리 겁나 들려가지고 놀이기구에서 깨락
어, 소리 지르는 소리.
이만 오천 원이다.
<laughs> 판다 천국. 안녕하세요. 음. 아, 자석이야.
우와.
어. 어, 그럼 아이마오 이거 애기 빠지겠다. 어.
어, 너도 같이 가.
매장, 어, 오더 들어가가지고 매장 이용.
끌고 안.
있겠냐고요, 슬아.
네? 아, 나 진짜 미친 건가?
있겠냐고요. <laughs>
왜?
자연스럽게 스타벅스로 갈게요. 자리 있는지 보고 오자, 그러면. 자리 자.
왜 앱으로 볼 수 있잖아.
<laughs> 앱으로 확인.
뭐라 그랬어?
길 고객님? 이런 처럼.
아, 가자마자?
어.
난 맨날 그렇게 먹었는데.
와.
끊기네?
여기에서
어, 추가 주문 언제 했어? 아, 내가 맛있어서 하나 더 했거든.
뭐라 그랬어?
야, 빨리 받아.
빨리 가서.
야, 물어봐봐, 여기다가. 어떤지.
<laughs> 이상한 거 같아.
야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.
이상하잖아.
야, 쓰리가 찍어주네요.
아니야. 얼굴이 크기가.
너 이거 노리려고 한 거지?
우와. 너 왜?
아, 너 이거 지금 막 주면 뒤져 이러려고 했는데.
어때? 알아. 야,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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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 아니, 이제 커피 내려. 한 손으로 얼굴 인중 가려. 인중 가려? 아니, 약간 이런 거 있잖아.
아니.
저희 원활한 서빙에서 이동하실 때는 세 번째.
세 번째. <laughs> 진짜. 매니저 바뀌었는데. 지금 몇 시예요?
이십육 분.
네 시 이십육 분.
일찍 갈 것 같더니 오래 있긴 한다.
오래 있어서 판다만 세 번 보고. 힘들 것 같긴 하다. 뭐가?
응.
후보도 아침부터 풀타임 뛰는 거잖아, 지금 다섯 시까지.
<laughs> 풀타임 찐데 존나 웃기네.
어. 심지어 계속 먹.
아, 목이 시려워 보인다.
어, 따뜻해. 너무 따뜻해.
또 막 보잖아. 근데 요즘에는 팬 서비스가 많은 게 중요시랑.
마지막 판다. 어, 둘 다 깨어있더라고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야, 먹는 소리 왜 미쳤어. 아니, 쩝쩝 소리 미쳤어. 어. 우와. 어, 영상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판다월드 보이나?
그치 언니?
저희는 강남으로 고고! <laughs> 하나, 둘, 셋.